우리가 해서는 안 될 행동이 있어요. 되게 위험합니다. 물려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노력을 하시라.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꼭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 팩토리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장대 양봉, 장대 음봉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방법 같은 경우는 변곡점을 잡아내는데 좀 유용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초반 장대는 신호탄이고 막판에 나오는 장대는 속임수다. 이런 제 나름대로의 룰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여기서 보시면 계속 상승하던 이 상승 추세 끝에 초반 장대 음봉이 엄청나게 긴 게 나왔죠. 꼭대기에서 초반에 나온 장대 음봉은 신호탄입니다. 그 이후에 추가 하락이 더 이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초반 장대는 신호탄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막판에 나오는 장대, 이거는 털어내기, 속임수, overshooting 이렇게 보시면 적중률이 높을 거예요. 이 이전에 양봉이 긴 게 보입니다. 물론 윗꼬리가 길긴 하지만 이 양봉이 일시적으로 몸통이 여기까지 올랐던 양봉이에요. 이렇게 엄청나게 긴 양봉을 만들다가 막판에 쫙 내렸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장대 양봉이었습니다. 이 꼭대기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이런 초반에 나온 게 아니라 막판에 꼭대기에서 나오는 이런 긴 장대 양봉, 이럴 경우에 털어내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알면은 여기서 추격 매수를 안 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왜 끄트머리에 이런 장대 양봉을 만들겠습니까? 왜냐하면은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올라갈 때는 사람들이 그렇게 흥분을 안 하는데 양봉이 점점 이렇게 올라가면 사람들이 나중에는 막 미칩니다. 진입하고 싶어서 미쳐요. 지금 진입하면 금방 조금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끄트머리에서 매수로 물리는 사람이 여러분이 아는 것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쩌면 그런 경험이 있으실지 몰라요. 장대 양봉 보고 들어갔는데 거기 제일 꼭대기에서 물리는 경험, 저만 해본 게 아닐 거라고 <laughs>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털어내기입니다. 물량 떠넘기기예요. 근데 초반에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막판에 꼭대기에서 긴 게 나온다. 이거는 속임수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초반에 나오는 장대 음봉, 요거는 신호탄인 경우가 많습니다. 추가적으로 두세 봉 정도는 더 내린다. 그러니까 이 초반에 장대 음봉이 나오면 그 다음에 전략이 어떻겠습니까? 반등시 매도 쪽으로 타가지고 추가 하락을 더 챙기는 전략을 잡을 수 있겠죠. 지난 차트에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도 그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죠. 막판 장대는 overshooting, 털어내기, 봉 점점 짧아지고 있다가 뜬금없이 긴 게 나왔죠. 또 근데 여기가 거의 변곡이었어요. 여기서도 긴 게 나왔지만 이거 다 물량 털어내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진짜 방향이 나온 거죠. 초반 장대 음봉 긴 게 나오고 나서 봉 세 개가 더 내리면서 추가 하락이 이어졌던 그런 상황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바닥을 다지다가 초반에 이전 채널을 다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봉 네 개 정도를 추가 상승을 했고 아예 추세가 바뀌어버린 케이스죠. 이런 경우에 진입 타점은 장대 양봉이 길게 나왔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오 분 차트나 일 분 차트를 보고 진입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결과적으로는 이 캔들이 완성된 이후에 그 다음 봉에서 눌림목을 기다렸다가 돌리는 타이밍에 진입을 하는 건데, 이거를 한번 일 분 차트로 살펴볼게요. 이렇게 오른 다음에 그 다음 봉에서 눌림목에서 잡는데, 눌림목은 여러 가지 기법이 들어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볼린저 밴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 상방 돌파하면 매수 쪽으로 전략 잡는 거고, 하단 돌파하면 매도 쪽으로 잡는 게 그게 원래는 볼린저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박스권이나 추세 방향일 때는 하단의 매수 혹은 상단의 매도 이런 타점을 잡는데도 이용은 할 수가 있어요. 저는 그 방법을 이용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장대 양봉이 이렇게 완성이 된 이후에 그 다음에 눌림목, 눌림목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 왔을 때 이 타이밍, 여기서 양봉 하나 만들 때 손절 바로 밑에다 잡고 매수 들어갔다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날 수 있었을 겁니다. 물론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볼린저 밴드뿐 아니라 뭐 오일 이평선, 이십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를 여기서 접목을 해서 골든 크로스 나고 살짝 눌리는 요런 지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것도 다 기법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기법이 들어가는 겁니다. 기법이 어떤 것이 됐던지 간에 중요한 거는 시그널을 뭘로 받느냐 했을 때 채널을 다 돌파하고 초반에 엄청난 긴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 캔들에서 눌림목에서 진입을 한다. 이게 핵심 개념이 되겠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장대 양봉, 장대 음봉 이런 게 나왔을 때 우리가 해서는 안 될 행동이 있어요. 꼭대기에서 초반 장대 음봉이 엄청나게 긴 게 나왔다. 이전에 어떤 전저점이라고 생각하는 걸 다 돌파해버리는 엄청나게 긴 게 나왔다. 이랬을 때 우리가 흔히 본능적으로 하는 행동이 뭐냐면은 scalping 매수를 노려요. 왜냐면 순간적으로 사람이 이렇게 빠지면 조금 반등한다는 그게 무의식 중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올라가는 걸 잡으려고 매수를 계속 잡게 돼요. 결국에는 이렇게까지 빠져서 막 로스 컷 되고 그런 경우 많이 있을 겁니다. 반대 매매 되게 위험합니다. 반대 매매는 할 때가 있고 해서는 안 될 때가 있는데 이거는 해서는 안 될 때예요. 그리고 반대쪽에서도 초반 장대 양봉이 나왔고 그 다음에 눌림목 요거밖에 안 눌리고 결국은 계속 이렇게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초반에 장대가 전저점, 전고점 이런 걸 돌파하는 강력한 게 나왔을 때는 반대 매매보다는 그 방향 쪽으로 조금 기다렸다가 그 방향 쪽으로 타는 그런 노력이 오히려 효율적이고 더 빠른 수익을 실현하는 그런 길이 될 겁니다. 반대 매매로 먹으려고 하면 너무 어렵고 자칫 잘못하면 물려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반대 매매보다는 방향 쪽으로 타는 노력을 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장대 음봉, 장대 양봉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물론 이 매매 방법이 리스크는 조금 있지만 성공률이 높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막판에 나오는 장대 양봉 혹은 장대 음봉에서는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이익 실현을 하는 타이밍입니다. 막판에 장대 양봉이 나올 때 긴 게 나온다고 해서 심리적으로 막 조급해가지고 이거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러고 따라가지 마십시오. 절대 날아가지 않습니다. 거기가 꼭대기입니다. 딱 물려요. 그래서 이 막판에 나오는 장대 양봉이나 장대 음봉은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익 실현하고 나오는 타이밍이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꼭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어려우시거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거나 평일 오후 아홉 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해 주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실전 트레이딩 채널 입장해 주시면 나스닥 복귀 분석 예측 영상을 매일 업로드해 드리고 있으니 많은 분들께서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전 트레이딩 채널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